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천홍입니다. 북한 공작원의 지령으로 미군 최신 스텔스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 반대 활동을 빌미로 북한의 지령을 받은 네 명의 간첩 중 세 명이 구속되었다는 뉴스가 지금 화제를 몰고 있죠. 국정원에서는 이들 중 일부가 중국에서 북한 공작원 세 명과 접촉해 다양한 북한의 지령을 받은 뒤 국내에서 이를 실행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밝혔어요. 이들은 그 과정에서 북한의 공작원으로부터 활동비를 수령했다고 밝혀진 바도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들로 인해서 밝혀내는 사실에 이러한 활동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거론되던 김정은 남한 답방 추진 활동, 디엠제트 평화띠 활동, 통일 반묘목 백만 그루 보내기 운동. 가장 충격적인 것은 세월호 선동을 지휘하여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선거대책위원회 특보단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이래도 지만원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세월호는 청주유골 사백삼십구를 덮기 위한 북한의 공작이다 라는 주장이 거짓말입니까? 자, 그리고 사진 한 장 보실게요. 어떠세요? 낯이 익은 두 얼굴이 보이지 않나요? 이 사진에 나온 것처럼 간첩 일당들이 북한의 지령을 받고 추진한 북한 통일 반묘목 보내기, 이를 적극 지원하고 참석한 게 바로 김대중의 아들 김홍걸이고 현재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인 송영길이라는 겁니다. 왜 저 당을 더불어 간첩당이라고 하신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 네 명의 간첩 새끼들은 이천십칠 년 오월 국내 노동단체 전 현직 간부들을 모아다가 프레스까지 부르고 문재인 적극 지지 기자회견과 공식 지지 지령을 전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후로 그 당시에 대선 사전투표 전날부터 마치 짠 듯이 문재인 공식 지지 선언을 한 노동단체 시민단체들이 대거 나타났었어요. 한번 볼까요? 여기 간첩 사인방은 이미 문재인 압도적 지지를 선언을 했고요. 자, 다른 사진들도 보세요. 보셨죠? 각종 충청 시민단체들이 때로 문재인 지지 선언하는 거. 이처럼 이천십칠 년 당시 문재인은 선거 특보단을 운영했는데 그 안에 드러난 북한 간첩만 벌써 네 명인 겁니다. 이러니까 문재인이 김정은, 김여정한테 쩔쩔 맬까요? 안 맬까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시키고 지 대통령 만들어줬는데 삶은 소대가리니 전능한 개니 이딴 소리 들어도 넙죽 엎드려서 기어야 되지 않겠어요? 연락사무소 폭파시키고 통신연결선 다 끊어놔도 그저 허허하고 웃어야지. 또 지금 시끌시끌한 내용 있죠? 북한에 또 백억 원을 퍼준답니다. 그동안 통신선을 잘라서 연락 두절이던 북한이 통신선을 연결하자마자 이때다 이건 거지. 타이밍 참 기가 막히죠? 백신도 못 구해. 서해안 공무원 발화 사건으로다가 남북 평화쇼도 물 건너가, 원전 폐쇄로다가 전력난도 생겨, 부동산 다 망쳐놔, 논리 없는 방역제재로 자영업자들 줄도 산나고.
소득주도 성장에 경제 폭망에 딱 이런 식의 북한에서 통신선을 연결해 주네요. 이건 북한에서 화제 전환거리를 만들어준 겁니다. 시그널을 보낸 거죠. 뜯어먹기 딱 좋은 타이밍에 남북 평화쇼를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내가 지금 도대체 어디서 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좌익이 정권을 잡으면 우리는 북한 손바닥 위에 개미가 된다. 이상입니다.